안녕하세요. 이번엔 12강이고 파스칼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보통 파스칼의 원리를 먼저 배우는데 우리가 압력을 배웠고 힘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 이것에 대한 관계에서 어떤 법칙이 성립하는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고민이 아니고 강의죠. 예. 우리가 F는 MGMA이기도 하면서 PA이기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압력 P는 힘을 면적으로 나눈 거였죠. 이 개념을 간단히 복습을 하고, 우리가 파스칼의 원리는 밀폐된 용기에 비압축성 유체가 들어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걸 액체로 말을 하는 거죠. 자, 임의의 한 곳에서 압력을 가하면 모든 방향으로 동일한 압력이 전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좀 지워볼게요. 우리 이렇게 호수가 있을 때요. 여기 액체가 차 있다 볼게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뭐 손가락으로 이 호수를 안으로 쑥 넣으면 그만큼 물이 쭉 밀려나가겠죠? 근데 이 밀려나갈 때, 그러니까 밀려나가는 건 당연한 건데, 우리가 만약 여기 구멍을 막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손가락을 똑같이 밀면 우리가 압력이 모든 곳으로 똑같이 가해진다는 겁니다. 뭐 이렇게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파스칼의 원리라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동일한 압력이 추가되는 거예요. 즉 여기서 손가락으로 민 힘의 그 면적만큼 나눈 압력이 각각 각각 더해지는 거지, 우리가 여기서 민 힘만, 그러니까 모든 부위에서 압력이 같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한번 봐볼게요. 제 이해하기 쉬운 그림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요런 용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P1 방향은 다르더라도 P1의 압력은 우리가 감마 H1이에요. 깊이가 1이기 때문이죠. 네, P2 부분은 우리가 깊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감마 H2가 됩니다. 그리고 바닥면에 가해지는 건 감마 H3가 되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이걸 제가 왜 표시했냐면, 우리가 P1보다 P2가 크고 P2보다 P3가 크다는 거죠. 결국 깊이에 따른 상수기 때문에. 그래서 정지된 유체의 각 부분의 압력은 감마 H가 되고, 우리가 P1과 P2가 P3는 다르다. 점점 커진다. 깊어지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파스칼의 원리는 어떻게 도입이 되냐면요. 우리가 요 위에 개방된 쪽에서 일정한 힘을 가해주면요. 우리가 요 가해주는 밑에 그냥 그릴게요. 요 면적에 따라서 여기 A가 되는데 우리가 얼마만큼의 압력이 가해질 겁니다. 요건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압력이 더해지는 걸 P 플러스라고 볼게요. 제가 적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P1, P2, P3였던 것들이 여기서 압력을 가하면 다 똑같이 균등하게 압력이 변화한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압력이 전달된다는 걸 의미하죠. 중요한 건 우리가 다 더해졌다고 해도 각각 압력은 다르다는 겁니다. 이게 잘못 이해하기 쉬운 게 모든 위치에서 압력은 같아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이 절대 아니고 우리가 외부에 의해 가해진 압력이 동등하게 모두 플러스가 된다, 합해진다, 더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용한 걸 이제 파스칼 원리가 되는데 서로 다른 두 개의 면적을 이용하면 면적이 큰 곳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즉 여기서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여기 면적보다 지금 여기 면적이 넓잖아요. 쉽게 생각하면요. 그럼 우리가 여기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눌러서 그 가해진 P 플러스만큼 압력이 가해지면 이 A라는 면적 전체에 P 플러스가 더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힘으로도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요 그림에서 보면 F1 요 작은 뚜껑을 우리가 손으로 누르게 되면 P1, 죄송합니다. P1이란 힘, F1 나누기 A1이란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가 요 P1은 모든 부분에서 다 가해질 거예요. 더해질 거예요. 여기까지 다. 그러면 여기 A2는 A1보다 면적이 훨씬 크기 때문에 보시면 여긴 지금 작은데 여긴 더 훨씬 크잖아요. 크기 때문에 우리가 F2는 똑같이 P1이 다 가해졌으니까 P1 곱하기 A2가 돼서 F1보다 훨씬 큰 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말로 쓴 겁니다. 어차피 우리가 어떤 힘을 가해줘서 압력이 더해지게 되면 이 압력은 요 용기 내에 모든 부분에 동일하게 전달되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받으려는 곳의 면적을 크게 해버리면 면적이 커지니까 힘도 같이 커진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단지 우리가 설명을 약간 더 해보면 얘가 힘을 주면 그 더해진 압력만큼 얘도 압력을 받지만요. 얘가 움직이는 거리는 달라요. 우리가 이만큼을 밀어야 예를 들어 동일한 체적만큼만 이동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거 에너지가 보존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안 배웠지만 그냥 간단하게 한번 요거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풀이 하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그림 하나씩 그려가면서 해볼까요? 우리가 피스톤이 있고, 자, 하나는 직경이 10mm니까 0.01m죠. 그리고 한쪽 큰 쪽은 0.05m입니다. 그리고 얘를 우리가 일단 D1이라고 써놓고 얘는 D2라고 해둘게요. 그리고 두 피스톤 안에 작용하는 압력은 당연히 동일하겠죠? 안 동일하면 이게 압축성 유체라는 거기 때문에 비압축성 유체라고 말을 해준 거고, 자, 큰 피스톤이 100N을 발생시킨다. 여기서 가해지는 힘이 큰 힘이 F2라고 보고 얘가 1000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작은 피스톤에서 발생시키는 힘은 얼마인가? 거꾸로 이게 발생이라고 했는데 뭐 여기서 누른다고 생각해도 되죠? 뭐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P1은 그냥 P라고 할까요? 가해진 압력, 더해진 압력은 뭐 두 번째로 보셔도 상관은 없고, 순서대로 써보면 힘을 면적으로 나눈 게 됩니다. 그리고 뭐 큰 쪽면은 큰 힘을 큰 면적으로 나눈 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F2와 D2입니다. 즉 얘네를 알고 있고 D1도 얘를 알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냥 지름이라고 했으니까 원이라고 피스톤을 생각을 해주시고, 얘를 풀어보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F1이기 때문에 F1은 F2 곱하기 A2분의 A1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면적 A라고 하면 얘는 이제 원의 형태로 보면 4분의 파이 D 제곱이라고 구할 수 있었죠. 그러면 우리가 F2는 1000이고요. 우리가 식을 다 쓰면 파이 D2 제곱 4분의 파이 D1 제곱이잖아요. 근데 똑같은 애들끼리 지워지면 결국 여기서 D2분의 제곱에 D1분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이것도 F2를 일단 쓸까요? F2에. 그래서 우리가 각 값을 대입을 하면 1000N에 곱하기 D2가 0.05네요. 0.05의 제곱에 0.01의 제곱을 곱해주게 되면, 자, 한번 볼까요? 1000 곱하기 0.01 제곱 나누기 0.05, 네, 정답은 40N이 됩니다. 40이 나와요. 뭐 어려운 듯 쉬운 듯 이걸 일단 간단하죠. 사실 이것도 파스칼의 원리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고 얘가 제일 좀 주워먹기 좋은 문제 중 하나입니다. 자, 수압기. 아깐 유압기였죠? 기름 넣었으면 유압기고 물 넣었으면 수압기가 되는 겁니다. 똑같이 이번에 반지름이, 이번엔 지름이 아니고 반지름이네요. 각각 20cm와 10cm다. 자, 반지름이 R1이라고 할까요? R1이 0.2m고 뭔지 모를 R2는 0.1m다. 작은 피스톤에 19.6, 이쪽이 작은 거니까 F2는 19.6N이다. 얘네가 평행을 이루기 위해서 큰 피스톤에는 몇 뉴턴의 하중을 가해야 되는가? 거꾸로 압력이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F1은 P1A1이었고요. F2는 P2A2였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보통 P로 정리를 했었죠. 근데 이제 평형을 이루려면 결국 P1이 P2가 돼야 돼요. F1, F2가 아니고. 왜냐면 가해지는 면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P1은 P2가 되려면 <clears throat> F1을 A1으로 나눈 면적은 F2는 A2 면적으로 나눈 것과 값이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배운 걸 하나하나 똑같이 아까랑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결국 구해야 되는 건 큰 피스톤에는 몇 뉴턴의 하중이라는 것, 하중을 가해야 되냐 물어봤으니까 F1은 F2 곱하기 A2분의 A1이 되고 그냥 A끼리 묶은 거예요. 이번에는 반지름으로 줬죠? 근데 아까 우리가 지름으로 했었으니까 쉽게 지름으로 바꾸면 뭐 여기 D1은 0.4m고 곱하기 2 해준 거죠. D2는 0.2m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방금 전에 풀었던 공식을 그대로 이용해서 D2의 제곱, D1의 제곱, 그리고 F2는 19.6이었고요. 곱하기 D2는 방금 여기서 0.2m의 제곱, 그리고 D1은 0.4m의 제곱이 돼서 19.6 곱하기 0.4 제곱 나누기 0.2의 제곱.
하게 되면 78.4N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설명을 너무 어렵게 해서 다시 아주 간단하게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피스톤의 A2의 반지름이 A1의 반지름의 2배라고 합니다. 즉 얘가 R1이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됐네요. R1이라고 하면 요 R은 2R1이 되는 거죠. 자, 근데 A1과 A2에 작용하는 압력을 각각 P1과 P2라고 했을 때 P1과 P2의 사이의 관계는 무엇이냐? 자, 평형이래요. 우리가 평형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이제 더 이상 유동, 이동이 없는 거죠. 우리가 안정적인 상태가 됐다는 건데, 우리가 압력은, 그러니까 유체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유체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평형 상태가 된다는 건 압력이 똑같다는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애초에 요 파스칼의 원리라는 게 여기에 힘을 주게 되면 모든 분야 그 부분으로 압력이 가해지는 거였죠. 그럼 이렇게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가 얘를 손가락을 딱 떼보세요. 그럼 다시 얘가 올라갔던 게 다시 쭈루루룩 내려와서 얘네들이 같은 레벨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물론 피스톤이 무게가 없을 때요. 왜냐면 우리가 결국 압력은 감마 H잖아요. 그래서 여기 높이가 결국 같아져야 같은 압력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형이라고 하는 건 P1은 P2다. 사실 이렇게 생각 안 해도 그냥 물 채워놓으면 우리가 이런 용기가 있을 때요. 더 크게 할까요? 한쪽은 크고 한쪽은 작게 이렇게 있을 때요. 물 채워놓으면 얘랑 얘랑 레벨 같죠? 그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